할렐루야, 금요일입니다. 좀 힘들고 덥고 그러할지라도 금요일은 만사를 제쳐놓고 여러분 기도할 일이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그 시간만큼 나와서 우리의 소원을 아뢰고 내 답답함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긍휼로 회복되어지는 그런 귀한 금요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 4장 4절 말씀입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어제도 역시 성령이 하나 되게 한 것을 힘써 지키라 그렇게 말씀했죠. 마찬가지로 오늘 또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에베소는 교회론입니다. 교회론. 교회를 갖다가 어떻게 정의하고 생각하는가, 이것이 에베소의 총주제입니다. 그래서 아주 신학적으로 교회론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가 바로 에베소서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말씀 몸이 하나다 하는 말은 누 말할 것 없죠. 우리가 뭐 팔도 있고 다리도 있고 눈도 있고 코도 있고 입도 있고 뭐 머리카락도 있고 발가락도 있고 오만 사지백체 눈에 보이는 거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사람들은 여러 가지 수많은 또 세포가 모여서 하나의 사람을 만들어내겠지요. 그러나 그것이 따로따로가 아니죠. 아, 저 사람은 팔이다 그렇게 말하죠. 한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한 사람으로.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것은 지체가 여럿이 있지만 결과적으로 하나라는 것입니다. 하나. 결코 분리되어서는 아무 의미가, 팔이 여기 있지만 팔이 이 사람 몸에서 나가버리면 이게 그때부터 이건 아무 소용없는 것입니다. 몸에 한 덩어리가 엮여 있고 하나에 연합되어 있을 때 그것이 비로소 자기 고유의 기능을 하면서 온전하게 존재의 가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몸이 하나라는 것은 교회가 지체가 많지만 하나라는 말이고, 몸이 누구의 몸이라 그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거든요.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일 수밖에 없는 것이 예수님이 한 분이기 때문에 한 분이신 예수님의 몸을 이룬 것이 교회입니다. 한국 교인들, 미국 교인들, 뭐 일본 교인 할 것 없이 전 세계 모든 그리스도 아래에 있는 사람 좀 하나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뭐 따로 떨어져 있고 뭐 성도 각각 다르고 산행도 다르지만 언젠가는 예수 안에서 전부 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함께 모여 살 그날이 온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교회 공동체라는 것도 얼마나 소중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나는 팔의 사명을 감당한다면 저 다리의 사명을 감당한 사람도 그 사람도 굉장히 존중하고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만 존중하고 내만 소중하고 저 사람 별 볼일 없어. 아, 저 사람은 내 발바닥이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곤란하죠. 여기에는 눈과 코와 귀과 전부 다 각자가 자기 역할을 함으로써 온전한 하나의 교회를 이루는 것처럼 몸이 하나라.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하나가 되어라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도 한 분이시다. 두말할 것 없이 성령께서 여러 가지 은사를 나누어 주신다 그랬습니다. 저 사람은 뭐 이런 은사 저런 은사 다양한 은사가 있지만 결과적으로 그 주시는 분이 한 분이야. 한 성령께서 이 사람에게는 이런 은사 저 사람에게 저런 은사를 주시기 때문에 어떤 은사가 귀하고 어떤 은사가 덜 귀한 거 없습니다. 전부 다 동일한 성령이 주셨기 때문에 동일하게 귀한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가끔 문제되는 것은 자기가 받은 달란트는 은사만 귀하게 생각하고 남이 받은 달란트는 무시하는 아주 좋지 못한 그런 악습이 있습니다. 이건 대단히 잘못된 것이고 성령을 모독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각자의 달란트를 자기 달란트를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남이 받은 달란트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에 보니까 이와 같이 너희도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 부르심을 받았는데 한 소망입니다. 뭔 소망입니까? 하늘나라의 소망입니다. 천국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영원한 천국, 그 본향, 그걸 소망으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삶이, 땅의 삶이 막 고달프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우리에게는 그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희망이 꿈 있는 사람은 결탄코 좌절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영원한 변함없는 그 소망, 같은 동일한 소망입니다. 우리 성도들 전체가 동일한 소망이 바로 하늘나라 소망입니다. 만일에 교회 나오면서 예수 믿으면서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다면 그거는 뭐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그 기껏해 아, 나는 그 소망이 아니고 나는 내 아들 잘 된 게 소망이야. 난 앞으로 이렇게 해가 집 한 채 좋은 거 사는 게 소망이야. 이거는 신앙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건 세상 사람도 다 하는 것이고 우리의 소망은 천국에 대한 소망, 이 소망이 우리의 공통분모가 되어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힘들고 어려울 때 서로 위로하고 서로 격려하면서 그 고달픈 인생길을 함께 가야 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피차간의 지체의 사명인 것입니다. 동일한 소망을 가지고 있음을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5절에 가서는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다. 그렇게 말씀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주님도 한 분이고 믿음도 한 분이고 세례도 하나, 전부 하나로 되어 있다. 하나님도 한 분. 그러니까 우리 하나로 된 이 소망, 하나의 그리스도, 하나의 성령, 이 모든 것을 우리는 언제나 지키는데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이지만은 영원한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같이 함께 주셨기에 비록 힘들고 고달프고 삶의 현장이 다를지라도 우리는 하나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언제나 한 교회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 자매라는 사실을 잠시도 망각하지 말고 우리 교회가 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서로 힘쓰는 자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는 한 소망 안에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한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는 이 교회도 하나가 되게 하신 하나님 하나가 되라 그러기 때문에 하나 되는 데 내 자신이 바로 희생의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바르시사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